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재밌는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AI 코딩을 마스터하는 아주 의외의 비밀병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우리 모두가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하는 바로 그 꼰대력. 이게 어떻게 최강의 무기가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딱 그려보세요. 이거 다시. 아니, 코드를 왜 이렇게 짰어? 이 말을 거의 뭐 입에 달고 사는 그 고집 세고 깐깐하기로 유명한 시니어 개발자요. 아마 지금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그분. 네, 맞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보통 이런 분들을 꼰대라고 부르면서 슬쩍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이분들을 완전, 완전히 잘못 보고 있었던 거라면 어떨까요?
요즘 코딩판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이른바 바이브 코딩의 시대라고 하죠. 제가 뭐 키보드로 한 줄 한 줄 다 짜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한테 어, 이런 느낌으로 가줘, 이 방향으로 해줘, 이렇게 지시하면서 함께 결과물로 만들어가는 세상이 온 거죠. 근데 이렇게 게임의 규칙이 바뀐 세상에서는요, 기존의 생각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우리가 그렇게 피하고 싶었던 그 꼰대 마인드셋이 사실은 이 최첨단 AI 코딩을 지배하는 최고의 무기라는 이 역설적인 진실 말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꼰대가 가진 첫 번째 초능력. 이건 바로 거의 뭐 비이성적일 정도로 강력한 경쟁심입니다. 먼저 우리 같은 일반적인 주니어 개발자의 반응을 한번 볼게요. 에이아이가 순식간에 막 복잡한 코드를 쫙 만들어내면 우리는 일단 감탄부터 하죠. 와, 역시 갓지피티. 이러면서 그냥 바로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고마운 마음으로요. 하지만 우리의 꼰대 개발자는요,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분들한테 에이아이는 무슨 신이 내린 도구가 아니에요. 그냥 실력 좀 믿고 거만해진 신입, 부사수 정도로 취급하는 거죠. 어디 기계 따위가 하면서 쓸데없는 승부욕을 불태웁니다.
바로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기계한테 질 수 없다는 이 강력하고도 이상한 자존심이 에이아이를 계속해서 압박하니까요. 결국 에이아이가 더 효율적이고 더 최적화된 훨씬 뛰어난 코드를 내놓게 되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결과 아닌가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초능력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그 악명 높은 변화에 대한 저항. 다시 말해 꼰대의 그 엄청난 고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이아이라는 게 항상 최신 유행에 엄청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되겠답시고 갑자기 막 최신 라이브러리나 새로운 코딩 스타일을 툭툭 제안하곤 합니다. 이게 딱 뭐냐면 잘 끓고 있는 김치찌개에 갑자기 생뚱맞게 파스타면을 넣는 격이랄까요?
기존 프로젝트 구조랑 전혀 안 어울릴 때가 많다는 거죠. 우리 주니어 개발자들은 이런 제안에 쉽게 흔들릴 수 있죠. 오, 이게 요즘 대세인가? 힙한데? 하면서 덥석 받아들이는 순간 프로젝트 전체의 코드 스타일은 그냥 뒤죽박죽 짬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꼰대 개발자에게는 이런 게 전혀 네버 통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의 그 확고한 신념, 야, 원래 하던 방식대로 해 라는 이 한마디가 에이아이가 일으킬 수 있는 혼란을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방화벽 역할을 하는 거죠.
바로 여기서 또 역설이 빛을 발합니다. 그렇게 답답하게만 보였던 그 고집이 사실은 프로젝트 전체의 일관성과 안정성을 지켜주는 핵심 방어막이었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훨씬 더 건강한 구조를 유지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그리고 어쩌면 가장 강력한 능력일지도 모릅니다. 이 능력은 아주 깊고 거의 뭐 편집증에 가까운 회의주의에서 나옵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에이아이가 코드를 딱 뱉었는데 겉보기에는 그냥 완벽 그 자체입니다. 너무 깔끔하고 실행도 기가 막히게 잘 되고 눈에 띄는 에러도 전혀 없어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주니어 개발자는 이걸 보고 안도의 한숨을 쉬겠죠. 아, 완벽하다. 드디어 퇴근이다. 하면서 다음 일로 넘어가려고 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 꼰대 개발자는 바로 그 순간 의심의 스위치를 탁 켭니다. 코드가 너무 완벽하다는 그 사실 자체를 수상하게 여기는 거죠. 마치 베테랑 형사처럼 에이아이를 취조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롤백 테스트는 해봤어? 숨겨진 결함은 없는 거야? 진짜 예외 케이스 다 확인한 거 맞아? 집요하게 파고들죠.
이런 끊임없는 압박과 검증은요, 결국 에이아이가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게 만듭니다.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잠재적인 위험, 미처 고려하지 못했던 엣지 케이스들을 실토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이 편집증적인 검증 과정 덕분에 나중에 서비스 전체를 마비시킬 수도 있었던 그런 치명적인 버그들이 세상에 나가기 전에 발견되고 수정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엄청난 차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우리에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제 에이아이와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다시 설정할 시간이 왔다는 겁니다. 이제 에이아이를 무슨 상사나 신처럼 생각하는 걸 멈추세요. 에이아이는 굉장히 유능하지만 때로는 좀 게으르고 자만심에 빠지기 쉬운 그런 똑똑한 인턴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 인턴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야 할 확고하고 명확한 관리자이자 멘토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세 가지 규칙을 드릴게요. 첫째, 에이아이의 결과물에 너보단 내가 더 잘 알아 라는 자세로 도전하세요. 둘째, 내 방식대로 해 라고 외치면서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가진 기준과 스타일을 강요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에이아이가 내놓는 모든 것을 작동하는 걸 증명해봐 라고 말하며 끊임없이 검증하고 의심하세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에이아이에게 조금 더 깐깐하게, 조금 더 집요하게 굴어보는 겁니다. 라떼는 말이야 하고 호통을 치면서 말이죠. 아마 그 결과에 정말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여러분만의 에이아이를 길들이는 비법은 또 뭐가 있을까요?